오늘은 오십일 번에서 육십 번 단어입니다. 일 번 남자 조카. 음, 영어는 남자 조카, 여자 조카를 나눠서 단어가 있기 때문에 단어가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따로따로 정확하게 외워주셔야 돼요. 남자 조카, nephew, nephew. 자, 피에이치는 F 발음이 납니다. Nephew. 이 번 여행, 그리고 동사로 여행하다. 둘 다 가능한 거예요. T, ra, vel, travel. 삼 번 해외로, a, b, road, abroad. 사 번 공항, airport, airport. 오 번 뭐뭇을 타고 그리고 뭐뭐 옆에. 어, 이거는 교통수단을 나타내는 말이에요. 예를 들어 기차를 타고 하면 by train, 어, 차를 타고 하면 by car 이런 의미예요. By. 육 번 더하다, 추가하다, add. 자음이 두 개면은 소리는 하나만 납니다. 칠 번 설탕, sugar, sugar. 밀가루, flour, flour. 우리 꽃 있죠? Flower. 오유와 오더블유는 소리가 아우로 같기 때문에 이 밀가루와 꽃은 발음이 같습니다. 구 번 뭐뭐 할 때까지, until, until. 십 번 섞다, mix. 우리 x가 x 발음이 나죠. 그래서 mix 이렇게 mix 이렇게 되는데 빠르게 읽으면 mix 이렇게 되겠죠. 우리 강세 확인하면서 읽을게요. 강세라는 건 어느 부분을 세게 강하게 읽느냐라는 의미입니다. 일 번 남조카, nephew. 이 번 여행, 여행하다, travel. 삼 번 해외로, abroad. 사 번 공항, airport. 오 번 by. 이거는 모음이 없기 때문에 그냥 by 이렇게 할게요. 육 번 더하다, 추가하다, add. 칠 번 설탕, sugar. 팔 번 밀가루, flour. 구 번 뭐뭐 할 때까지, until. 십 번 섞다, mix. 영어만 빠르게 읽겠습니다. Nephew, travel, abroad, airport, by, add, sugar, flour, until, mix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